사장님의 희로애락을 듣습니다.
캐시노트가 언제나 사장님과 함께 웃고 울고 마음을 나누겠습니다.
오직 사장님만을 위한 사장님 전용 팟캐스트 우리 사이.
우리 사이. 안녕하세요. 사장님들 대박 나시길 바라는 캐시노트 정대박 박이입니다.
사장님들 돈줄 나시길 바라는 캐시노트 이줄입니다. 네, 우리 사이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예고해 드린 대로 노무사님을 모시고 사업장 노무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사실 가게를 혼자 운영하는 것도 힘들지만 관리해야 할 직원이 생기면 그때부터 또 복잡한 고민들, 어려움이 생기잖아요.
네, 저희가 사장님 페이지를 통해서 사전에 노무 관련된 고민들을 받았는데요. 반응이 매우 뜨거웠습니다. 모두 33분께서 질문을 남겨주셨는데 그 가운데서 사장님들의 공감을 많이 눌러주신 질문, 비슷한 내용이 많이 올라온 질문들이 있어 몇 가지 추려보았습니다.
네, 오늘 이 질문들과 개인 사업자라면 반드시 꼭 알아야 하는 필수 노무 상식들을 노동법률사무소 공정의 문명환 대표 노무사님께서 아주 쉽게 설명해 주실 예정입니다. 지금 바로 전화로 연결해 볼게요. 노무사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저도 잘 다니던 대기업을 그만두고 자영업자의 길을 택한 문명환 노무사라고 합니다.
아, 네. 네.
지금 현재는 서울시 금천구에 위치하고 있는 노동법률사무소 공정을 운영하고 있는 대표 노무사입니다. 그리고 현재 소상공인연합회 노무자문위원으로 활동을 하고 있어서 이렇게 자영업자나 사장님들한테 노무자문을 드릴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노무사님 반갑습니다. 그러면 이 개인 사업자에게 노무 관리가 왜 얼마나 중요한 걸까요?
이게 사실 저도 노무사 이전에 개인 사업자이다 보니까 사실 개인 사업자분들이 세금 문제만 생각을 하시는데 노무 문제는 사후적인 측면에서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어떤 것들이 중요하냐면 이게 실무적으로 일부러 임금을 안 주는 경우보다는 잘 몰라서 잘못 지급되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노무 관리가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그 직원들을 뽑으면 첫날에 바로 근로계약서를 작성을 해야 되는데 근로계약서를 바로 작성을 하지 않아서 벌금을 부과를 받거나 최저임금을 위반해서 근로계약서를 작성하는 등 이것들을 지키고 싶은데 잘 몰라서 못 지키는 부분들이 사실상 많거든요.
네. 네.
그러한 부분에서 노무관리가 사업체의 운영이 좀 필수적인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캐시노트 사장님들의 노무 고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들께서 좀 가장 많이 궁금하다고 해주신 부분이 바로 주휴일과 주휴수당이에요.
네, 노무사님 혹시 주휴일과 주휴수당이 뭔지부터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너무 질문이 사실 많은데요.
네.
우선 주휴일과 주휴수당에 대해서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좀 어렵지만 소정근로시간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네.
이게 소정근로라는 게 뭐냐면 사장님과 직원분이 합의하기로 한 시간입니다.
네.
근무하기로 합의한 시간입니다.
어,
예를 들어서 주휴일과 주휴수당이 발생하기 위한 조건이 있는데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네.
첫 번째는 한 주에 15시간 이상 근무를 해야 되고, 두 번째는 소정근로일을 개근을 해야 됩니다.
네.
이 주휴일이라는 것은 우리가 한 주 근무를 잘 근무를 한 대가로 법정 휴일인 주휴일, 휴일이 부여되는 거고, 여기에 대한 수당 부분을 우리가 쉽게 말해서 주휴수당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네. 네.
어,
네. 네, 사장님들이 좀 많이 올려주셨던 질문이 이 주휴수당 꼭 챙겨야 할까요?
네.
이런 질문이었는데요. 이거 반드시 꼭 챙겨야 하는 건가요?
네. 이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꼭 챙겨야 합니다.
네.
왜냐면은 주휴수당 같은 부분들은 5인 미만 사업장에서도 적용이 되는 부분이라서 일단
네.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바로 지급을, 아니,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급을 해야 합니다.
네.
음,
그 대신 무조건 주휴수당이 발생하는 것은 아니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주휴수당의 지급 조건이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첫 번째는 한 주 근무 시간이 15시간 이상이어야 되고, 두 번째로는 소정 근로일을 개근한 근로자여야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최저시급이 2021년 최저시급이 8,720원인데 주휴수당까지 계산해서 시급제 근무자를 채용한다라고 하면 10,464원을 지급을 해야 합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주휴수당이라는 게 1.2배를 곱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네.
음.
그럼 어쨌든 일주일에 15시간보다 적게 일하면 주휴수당을 주지 않아도 된다. 이 말씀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한 주 14시간으로 근무하는 동안에 추가적으로 1시간을 근무하는 경우라면 주휴수당이 발생하지가 않습니다. 즉 쉽게 말해서 예를 들어서 편의점을 운영하고 있는 대표님이 직원을 뽑아서 주말에만 7시간 근무한다고 치면 총 14시간을 근무하는 경우라면 주휴수당은 발생하지 않고, 우리가 소정근로이기 때문에 직원이랑 대표님이 7시간, 7시간 이렇게 근무하기로 했다가 그날 일이 너무 바빠서 1시간을 추가 근무하더라도 일주 15시간을 충족한 것이 아니라 소정근로시간, 그러니까 사전에 근로자랑 대표님이 합의한 시간이기 때문에 소정근로시간이 15시간 미만이라면 주휴수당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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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대표님 혹시 이게 그 월급제로 계약을 한 경우에도 동일한가요?
예, 동일합니다.
아,
그러나 월급제 같은 경우에는 보통 월급을 산정을 할 때 주휴수당까지 포함한 금액을 산정하기 때문에 문제가 없는데, 여기서 자영업자분들이나 초보 사장님들이 실수하는 부분들은 이 시급제 근무자들을 채용을 할 때 주휴수당이 누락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아, 네. 아. 혹시 그렇다면 사장님들이 이 주휴수당을 쉽게 계산하실 수 있는 좀 방법이나 팁이 있을까요?
네. 이게 사실 주휴수당 계산 방법에 대해서는 예전에 한번 큰 이슈가 있어서
네.
네.
현재는 고용노동부나 네이버 포털 사이트를 통해서도 해결이 가능하지만 이번에 제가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셨으니까 간단하게 계산 방법을 설명드리면 한 주 근무 시간을 예를 들어서 주 5일을 8시간씩 근무를 한다라고 한 주 근무 시간이 40시간인데
네. 네.
네.
이 한 주 근무 시간에 40시간을 나누고
네.
곱하기 8시간에 자기 시급을 곱한 게 주휴수당입니다.
어,
네.
지금도 어려울 수가 있는데 더 쉽게 이야기를 드리면 내가 하루에 일당을 8만 원을 받는다라고 하면 주휴수당은 그 하루에 일당을 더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하루 일당을 8만 원씩 내가 주 5일을 근무를 한다라고 하면 그 일요일, 꼭 일요일일 필요는 없는데 주휴일이 만약에 일요일이라고 한다면 주휴수당은 8만 원이 되는 겁니다.
음,
즉 하루 일당을 더 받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아.
네. 네. 지금까지 이제 주휴일과 주휴수당 알아봤는데요. 어쨌든 주휴수당은 꼭 반드시 지급해야 되는 거다라는 것.
네,
네, 근데
네.
맞습니다.
놓치시는 사장님들이 꽤 많으실 것 같아요.
네.
네.
많이 이런 부분들을 기본적으로 모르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놓치시는 분들도 사실상 많습니다.
네. 아,
네. 네. 그리고 또 주휴수당과 함께 많이 사장님들께서 궁금해하시는 게 퇴직금이에요. 우선 좀 퇴직금과 관련해서 좀 기본적으로 알아야 할 부분이 어떤 걸까요?
네. 퇴직금을 설명드리기 위해서는 퇴직금에 대한 지급 조건부터 말씀드리는 게 맞는데요.
네.
퇴직금의 지급 조건은 총 3가지 정도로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첫 번째는 1년 이상 근무를 한 근로자여야 하고,
네.
어,
두 번째로는 아까 주휴수당과 마찬가지로 소정근로시간이 일주일에 15시간 이상인 근로자여야 합니다.
어.
그리고 세 번째로는 프리랜서 계약서를 많이 쓰는데 이 프리랜서가 아닌 근로기준법상 근로자여야 합니다. 그래서 세 가지 요건을 모두 충족하는 사람한테는 퇴직금을 지급을 해야 합니다.
아, 1년을 근무하고 일주일에 15시간 이상 근무하고 그리고 프리랜서가 아닌 계약직이나 정규직이어야 하는 조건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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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근로기준법상 근로자라고 하는데 여기에는 정규직, 계약직, 일용직 모두 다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아, 아, 이 퇴직금이 특히 직원과 사장님 사이에 갈등이 발생하기 쉬운 분야인 것 같은데요.
네.
관련해서 일주일에 4일 이상 일하는 알바생 퇴직금을 줘야 할까요? 그러니까 매일 일당제로 근무하는 직원 1년이 넘으면 무조건 퇴직금을 줘야 할까요? 이렇게 질문들을 주셨는데 혹시 노무사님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답변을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아, 네. 그 퇴직금의 지급 요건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세 가지 요건에 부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퇴직금의 지급 요건이 주 2일만 근무한다거나 알바생이라고 해서 지급이 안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음,
따라서 아까 세 가지 요건을 부합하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1년 이상 근무를 하고 한 주 소정근로시간 15시간 이상이고 근로기준법상 근로자라 하면 지급을 해야 합니다. 만약에 일용직 근무자라고 하더라도 한 사업장에서 1년이 52주인데 이 1년 이상 근무하게 된다라면 정규직 계약직 근로자와 마찬가지로 퇴직금을 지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명료하게 좀 이해가 잘 되네요.
네.
네.
네. 그리고 또 해고에 관련된 질문들도 또 보내주셨어요.
네.
한 사장님께서 이렇게 좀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알바생을 뽑은 지 이틀이 지났는데 일하는 태도가 너무 좋지 않아요. 혹시 해고해도 될까요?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아, 그쵸. 이게 사실 직원들을 뽑으면 이제 직원들에 대한 문제가 발생하는데요.
네. 네. 네.
네.
그런 부분이 가장 중요한 게 해고인 부분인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사실 해고인 부분에 대해서는 먼저 나눠야 할 게 우리 회사, 우리 사업장이 5인 이상인지 아니면 5인 미만인지로 먼저 구분을 해야 합니다.
네.
첫 번째 5인 미만 사업장부터 말씀드리면 5인 미만 사업장에서 만약에 직원을 해고할 때는 적어도 한 달 전에 통보해야 하는 해고 예고라는 게 적용이 됩니다. 해고 예고라는 게 어떤 것이냐면 사용자, 즉 회사가 그 대표님이 직원, 근로자를 해고를 할 때 적어도 한 달 전에 통보를 해야 하는 것이지 적어도 한 달 전에 통보를 하지 않는다면 그 한 달치 월급을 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네, 네.
네, 그 대신 무조건 적용되는 것은 아니고 예외 사유가 있는데 3개월 미만 근무자라고 하면 5인 미만 사업장이라 하더라도 해고 예고 수당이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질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알바생을 뽑은 지 이틀이 지났는데 일하는 태도가 너무 좋지 않다면 바로 구두로 해고해도 문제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 사업장이 만약에 5인 이상 사업장이라면은 해고 예고 수당과 다르게 별도로 다른 법이 적용이 되는데요.
네.
네.
5인 이상 사업장 같은 경우에는 직원들을 해고를 할 때 구두로 해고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5인 이상 사업장 같은 경우에는 그 서면 통지로 해야 해고가 유효하고, 그리고 근로자 입장에서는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만약에 질문을 해주셨던 부분처럼 알바생을 뽑은 지 이틀이 지났는데 이러한 태도가 너무 좋지 않아서 해고를 한다면, 만약에 구두 통보로 해고를 한다면 부당해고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5인 이상 사업장의 경우라면 직원들을 해고할 때 서면으로 통지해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 드리고
네.
아,
싶습니다.
서면으로 혹시 한다라는 거는 별도의 혹시 양식 같은 게 있을까요?
네. 별도의 양식은 없고 그 빈 종이나 아니면은 문서에 대해서 이런 뭐 업무상의 사유, 뭐 지각이 잦고 아니면은 실수가 너무 많은 부분 때문에 해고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면 됩니다.
네. 아,
해고에 대한 형식적인 부분은 법적으로 제약적인 부분은 없지만 해고에 대한 내용은 근로자가 알 수 있도록 구체적으로 기재하시는 것이 분쟁을 조금 줄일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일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다음으로는 사장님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게 임금과 관련된 부분인데요. 사실 사장님들 가게에 인사팀이 있는 것도 아니고 직원 관리가 힘드실 수밖에 없는데 이런 질문을 주신 분도 계셔서 한번 소개해 드려 보겠습니다.
네.
매번 10분에서 12분 지각하는 알바생이 있는데 월급을 줄 때 누적된 지각 시간만큼 빼고 임금을 줘도 되나요? 라는 질문을 올려주셨어요. 이거는 저도 많이 좀 궁금하더라고요.
네.
저도 궁금해요.
아, 네.
네.
이런 부분들은 일단 결론부터 또 말씀을 드리면 지각된 시간만큼은 임금은 빼고 지급을 해도 됩니다.
어.
그 이유는 이게 임금 지급의 원칙에서 무노동 무임금 원칙이 있습니다. 내가 일을 하지 않으면 임금은 나가지 않는 것인데 지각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실질적으로 근로가 이루어지지 않은 부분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공제하고 지급해도 문제는 없습니다.
알바생 입장에서는 본인은 매일매일 잘 출근했는데 왜 임금을 덜 주냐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혹시 이런 분쟁을 방지하려면
음.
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게 조금 규모가 있는 사업장 같은 경우에는 뭐 출퇴근 기록을 자동으로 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으면 좋겠지만 사실 이제 막 사업을 시작하신 분이나 자영업자 분들은 그런 부분들이 어려울 거라고 생각이 돼요.
네. 네.
실무적으로 이게 문제가 발생하는 건 나중에 근로자분이 나는 임금을 바로 받아야 되는데 제대로 지급받아야 되는데 지급을 제대로 지급하지 않았다 해서 노동청에 진정을 제기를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그러면은 대표님 입장에서는 억울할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카카오톡이나 문자 등으로 나중에 노동청에 진정을 제기할 경우에 대비해서 기록을 할 수 있는 것들을 남겨놓으면 좋습니다.
그쵸.
뭐 예를 들어서 뭐 홍길동이라는 직원 일을 한다고 하면 길동아 뭐 요새 10분, 20분 정도 늦는데 조금 일찍 오는 게 어떨까라고 카카오톡은 이게 일자별로 기록이 남기 때문에 나중에 노동청에서 근로자가 문제를 삼는다면 그러한 부분들을 캡처해서 감독관한테 제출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러한 부분들을 카카오톡이나 문자로 근로자들한테 경고 조치하는 거에 증거로 쓸 수도 있고, 아니면 나중에 진정을 제기했을 때 이러한 것들을 예방할 수 있게 카카오톡이나 문자로 추후에 문제가 되는 경우에 증거로 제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증거로 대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처음에 질문을 그냥 제가 봤을 때는 10분, 20분을 하더라도 줘야 되는 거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laughs> 네. 네.
네.
무노동 무임금 원칙으로 인해서 안 줘도 된다라고 이제 노무사 대표님이 좀 설명을 잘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이게 또 반복되면 문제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게 바로 보험입니다. 직원이 생겼을 때 4대 보험 이거 어떻게 해야 하는 건가요?
네.
그리고 직원이 2명 이상인 경우에는 4대 보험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런 질문들을 주셨어요.
4대 보험부터 말씀드리면 사실 이제 직원을 처음 한 명을 채용할 때부터 이제 사장님들은 골치가 아파지는데 그게 바로 4대 보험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네.
그래서 4대 보험에 대한 가입 요건부터 알아야 되는데, 이 4대 보험이라는 거는 고용보험, 산재보험, 건강보험, 국민연금을 4대 보험이라고 하는데, 이 가입 요건은 한 주 근무 시간이 15시간 이상 근무를 하는 근로자가 총 합한 근무 시간이 한 달 60시간 이상 근무를 한다라고 하면 4대 보험은 원칙적으로 가입을 해야 합니다.
음,
그래서 이게 실무적으로 조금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가 어떤 부분들이 있냐면 이게 1인 사업장 대표님들은 4대 보험을 가입하지 않아도 되거든요.
네.
네.
어,
왜냐면은 근로자 신분이 아니고 대표 신분이다 보니까 4대 보험을 가입하지 않아도 되는데, 이 직원을 처음으로 이제 채용해서 4대 보험을 가입하는 순간 이 1인 사업자인 대표님도 자동으로 4대 보험이 가입되게 됩니다.
어,
그래서 직원에 대한 4대 보험료가 뭐 대충 30만 원, 60만 원 정도라고 계산을 했는데,
네.
네.
이 직원 한 명당 30만 원에 대한 4대 보험료 금액이 대표님 것까지 자동으로 가입이 되다 보니까 내가 생각했던 금액은 30만 원인데 60만 원이 4대 보험료가 많아지면서 이러한 부분들이 대표님께서 4대 보험료가 좀 부담스럽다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제가
네.
아,
말씀드리고 싶은 경우는 직원을 한 명을 뽑을 때 한 달 60시간 이상 근무를 하는 근로자라면 4대 보험은 가입을 해야 한다. 그 대신 4대 보험을 가입하게 되면 대표님도 고용보험을 제외한 보험은 건강보험이라든지 국민연금에 대해서는 자동으로 가입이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네.
사실 이런 부분들이 규모가 작은 사업장에서는 또 굉장히 부담이 되거든요. 비용 같은 부분들이.
네.
이 사장님들이 직원들을 채용할 때 혹시 좀 정부로부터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네. 네. 이거에 대해서 아까 4대 보험과 추가적으로 연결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네.
그러면은 사업을 운영할 때 4대 보험료가 많이 부담이 되니까 이거를 직원들 4대 보험료를 가입을 안 시키고 사업을 운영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근데 4대 보험을 가입하면 좋은 게 정부로부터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지원금을 요즘 이슈인 지원금을 좀 두 가지 정도 말씀드리고 싶은데,
네.
네.
첫 번째는 특별고용촉진장려금입니다. 특별고용촉진장려금은 이게 정부에서 한 달 정도, 그러니까 정부에서 6개월, 정규직, 계약직 상관없이 6개월을 고용을 유지를 하는 조건으로 근로자를 채용하면 100만 원까지 지원하는 지원금입니다.
네.
어,
그 대신 요건이 기업 요건이 있고 근로자 요건이 있습니다. 기업 요건은 어떤 것이냐면 6개월 근로계약을 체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6개월은 정규직, 계약직 상관이 없습니다. 단 이 6개월 동안에는 근로자를 해고하거나 권고사직을 하는 경우에는 지원금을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네.
어,
그리고 근로자 요건인데 근로자는 취업일 이전 한 달 동안의 실업기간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 네.
정부에서 특별고용촉진장려금을 도입을 한 게 지금 코로나다 보니까 근로자 입장에서는 지금 취업하는 것도 사실상 어려운 부분들이 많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실업자들을 조금 줄일 수 있고 정부 기업 측면에서는 인건비를 조금 절감할 수 있는 부분들이다 보니까 근로자 요건으로는 취업일 이전에 한 달 동안 실업기간이 있으면 되는 것입니다.
네.
어,
네.
그러면은 얼마를 받는지가 사실 잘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금액은 100만 원이 지원이 됩니다.
네.
네.
그러면은 이제 자영업자분들이 그러면은 100만 원이 지급이 되면 월급을 딱 100만 원만 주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아, 그쵸.
음.
100만 원 미만으로 임금을 준다면 정부에서는 80%까지 지원이 됩니다.
아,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최소 금액으로 정부 지원금을, 최소 인건비로 정부 지원금을 받고 싶다라고 하면 월급을 125만 원을 임금을 주는 경우라면 정부에서는 80%까지 지원이 되기 때문에 이 125만 원의 80%인 100만 원을 지원을 해주는 것입니다.
네. 아. 네. 아, 네, 네.
아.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청년 채용 특별 장려금인데요.
네.
이 청년 채용 특별 장려금은 5인 이상 사업장에서 보통 많이 발생, 5인 이상 사업장에서 전년도보다 고용 인원이 증가되고 6개월 이상 고용을 유지한다면 한 직원당 75만 원씩 최대 12개월, 총 900만 원을 지원을 해주는 것입니다.
음.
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은 5인 이상 사업장 같은 경우에 한 기업당 3명까지 최대 2,700만 원까지 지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회사가 5인 이상 사업장이라면 청년 채용 특별 장려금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네.
한
어.
네, 네.
미만 사업장이라 하더라도 성장 유망 업종들이 고용노동부에 표시가 되어 있거든요.
네.
고용노동부 홈페이지에. 그런 부분들은 또 5인 미만도 지원받을 수 있으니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대표님 혹시 특별고용 촉진 장려금은 그 사업체당 인원 제한수가 있을까요?
네. 사업체당 인원 제한수가 있는 것은 아니고,
네.
사업체당 인원수 제한은 그 대표님이 몇 명 이상, 몇 명의 근로자 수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아,
예를 들어서 1인 근로자, 1인 사업장이시라면 딱 한 명만 채용하기 때문에 지원 대상은 한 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네. 네.
예를 들어서 다시 말씀드리면 전년도 인원 대비 아니면은 올해 개업하신 분이라면 올해 개업한 기준으로 대표님을 포함해서 인원수를 산정하면 되는 겁니다.
아,
예를 들어서 대표님 한 명밖에 없다라고 하면 특별고용 촉진 장려금은 한 명이 되는 것이고,
아, 네.
음.
만약에 전년도에 두 명을 지원받는다면 두 명이 되는 것입니다.
아, 혹시 사장님들 입장에서는 4대 보험료도 많이 부담이 되실 것 같은데 이런 부분과 혹시 관련된 지원금은 없을까요?
네. 네. 전에 방금 말씀드린 두 가지 지원금에 대해서는 정부가 월급에 대한 지원금이라고 한다면
네.
네.
이 4대 보험료에 대한 지원금은 또 두 가지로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첫 번째는 일자리 안정자금입니다. 일자리 안정자금은 월 보수액 219만 원 이하의 근로자를 채용하는 경우에 1인당 최대 5만 원을 지급을 해주고 있으며 5인 미만 사업주 같은 경우에는 여기 2만 원을 추가해서 최대 7만 원까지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단 일자리 안정자금도 권고사직이나 해고 등이 이루어진다면 일자리 안정자금이 중단될 수 있으니 그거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두 번째로는 두루누리 지원금이 있습니다. 근로자 수가 10명 미만 사업장 같은 경우이고 월 평균 보수가 220만 원 미만인 근로자를 채용하는 경우에는 국민연금 고용보험 부과금액의 80%를 사용자 근로자 각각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어,
여기서 사용자 근로자 각각 지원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한 명을 채용을 하게 되면 대표님도 고용보험을 제외하고 국민연금은 가입을 하셔야 되니까 국민연금 건강보험 중에 이 국민연금을 지원을 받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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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급과 4대 보험 관련해서 이렇게 좀 지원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사장님들께서 꼭 놓치지 않고 지원 잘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장님들에게 이것만큼은 꼭 아셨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게 혹시 있으실까요?
이게 사실 개인 사업을 열고 사업에 집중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너무 신경 쓸 게 많거든요.
그쵸.
그래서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직원을 채용하는 경우라면 사장들이 많이 놓치는 경우가 바로 근로계약서를 작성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네. 음.
이 근로계약서 작성은 직원을 채용하는 그 첫날 바로 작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근로계약서를 미작성하는 경우에는 벌금이 부과될 수가 있습니다.
네.
따라서 직원을 채용하는 첫날 반드시 근로계약서를 작성하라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문명환 노무사님과 함께 했습니다. 유튜브에 노동법률사무소 공정을 검색하시면 사업자들이 알아야 할 다양한 노무 상식들을 노무사님께서 쉽고 친절하게 설명한 영상들이 많으니까요. 추천드립니다. 또 네이버 블로그에서도 초기 사업장이 받을 수 있는 지원금 정리와 같은 좀 알찬 정보들을 제공하고 계신다고 해요. 노무사님, 마지막으로 오늘 출연하신 소감 어떠신가요?
우선 좋은 기회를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도 이제 잘 다니던 대기업을 그만두고 자영업자로 노무사 업무를 하다 보니까 이게 노무사 업무보다 자영업자의 고충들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자영업자분들이나 사장님들이 개업을 하는 거에 대해서는 뭐 월급적인 부분들이 있을 수 있고 아니면은 조금 더 시간을 더 많이 쓰고 싶다 이러한 부분들이 있으실 텐데 저도 그 대한민국의 수많은 자영업자 중에 한 명으로서 저의 노무 상식들이 그리고 지금 이러한 시간들이 사업을 운영하시는데 노무적인 문제는 조금 더 도움이 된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기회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오늘 나누었던 노무 고민들 저희 캐시노트 앱에서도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캐시노트 메인 화면에서 직원 아이콘을 누르시면 되는데요.
캐시노트에 직원을 등록하신 뒤에 스케줄을 입력하시기만 하면 자동으로 상시 근로자 수를 계산해드리고 적용받는 수당까지 계산해드립니다. 수당 계산할 때 반드시 캐시노트 상시 근로자 체크하는 것 잊지 마세요. 사장님들께 꼭 맞는 고용지원금도 찾아드리는 기능이 있으니 많은 활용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사장님 전용 팟캐스트 우리 사이는 실제 캐시노트를 사용하시는 사장님들을 모시고 전화 인터뷰를 통해 사는 이야기, 장사 이야기, 다양한 이야기도 나누고 있습니다.
참여 신청 방법은 캐시노트 앱을 여신 뒤 추천 탭을 누르신 뒤 추천 팁 메뉴를 누르시고 우측 상단에 내 정보 아이콘을 클릭하신 뒤 우리 사이 출연 신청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캐시노트는 언제나 사장님 편에서 사장님을 응원하고 돕겠습니다. 다음 편에서 또 뵙겠습니다. 우리 사이.
우리 사이!